세만의 가족이 바다에 왔습니다.
룰루랄라.
저기 마침 브루노도 있네요.
브루노야, 브루노야. 아짜 와자 브루노. 아니, 네 여친 황세만이야.
브루노는 갑자기 다정해졌어요.
아, 세만이었구나. 응, 난 괜찮아.
그때 세만이의 가족이 왔어요.
너 누구고? 아, 내 남자친구 브루노야. 인사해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는 세만이 남자친구 브루노입니다. 아, 네가 세만이 남자친구 브루노구나. 우리
저기 여기 깔끔 정식 4개요.
네.
뭐?
아?
잠시 후 수영장.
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. 안녕. 그래, 안녕. 안녕히 가세요. 네, 친구들아. 끝!